같이 기도함으로 새벽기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앞에 나아갑니다. 신명기 율법의 말씀이 바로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당부라는 것을 깨달으며 말씀을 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신명기 28장 36절에서 57절입니다. 신명기 28장 36절에서 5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와 네가 세울 네 임금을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던 나라로 끌어 가시리니 네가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다른 신들을 섬길 것이며 여호와께서 너를 끌어가시는 모든 민족 중에서 네가 놀람과 속담과 비방거리가 될 것이라. 네가 많은 종자를 들에 뿌릴지라도 메뚜기가 먹음으로 거둘 것이 적을 것이며 네가 포도원을 심고 가꿀지라도 벌레가 먹음으로 포도를 따지 못하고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며 네가 모든 경내에 감람나무가 있을지라도 그 열매가 떨어짐으로 그 기름을 네 몸에 바르지 못할 것이며 네가 자녀를 낳을지라도 그들이 포로가 되므로 너와 함께 있지 못할 것이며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산은 메뚜기가 먹을 것이며 너희 중에 우거하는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위에 뛰어나고 너는 점점 낮아질 것이며 그는 너에게 꾸어질지라도 너는 그에게 꾸어주지 못하리니 그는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청종하지 아니하고 너에게 명령하신 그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므로 이 모든 저주가 너에게 와서 너를 따르고 네게 이르러 마침내 너를 멸하리니 이 모든 저주가 너와 네 자손에게 영원히 있어서 표징과 훈계가 되리라. 네가 모든 것이 풍족하여도 기쁨과 즐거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지 아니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주리고 목마르고 헐벗고 모든 것이 부족한 중에서 여호와께서 보내사 너를 치게 하실 적군을 섬기게 될 것이니 그가 철 멍에를 네 목에 메워 마침내 너를 멸할 것이라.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이는 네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민족이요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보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며 네 가축의 새끼와 네 토지의 소산을 먹어 마침내 너를 멸망시키며 또 곡식이나 포도주나 기름이나 소의 새끼나 양의 새끼를 너를 위하여 남기지 아니하고 마침내 너를 멸절시키리라. 그들이 전국에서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네가 의뢰하는 높고 견고한 성벽을 다 헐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시는 모든 땅의 모든 성읍에서 너를 에워싸리니 네가 적군에게 에워싸이고 맹렬한 공격을 받아 곤란을 당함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신 자녀 곧 네 몸의 소생의 살을 먹을 것이라. 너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남자까지도 그의 형제와 그의 품의 아내와 그의 남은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가 먹는 그 자녀의 살을 그중 누구에게든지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모든 성읍을 에워싸고 맹렬히 너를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그에게 남음이 없는 까닭일 것이며 또 너희 중에 온유하고 연약한 부녀 곧 온유하고 연약하여 자기 발바닥으로 땅을 밟아 보지도 아니하던 자더라도 자기 품의 남편과 자기 자녀를 미운 눈으로 바라보며 자기 다리 사이에서 나온 태와 자기가 낳은 어린 자식을 남몰래 먹으리니 이는 네 적군이 네 생명을 에워싸고 맹렬히 쳐서 곤란하게 함으로 아무것도 얻지 못함이리라. 아멘. 오늘 저주의 말씀은 끔찍하죠. 너희가 모든 소산과 모든 나무와 모든 가지고 있는 것을 다 빼앗길 것이고 너희 성읍을 강력한 적군이 에워싸서 출입도 못하고 먹을 것도 없게 함으로 너희가 자식을 그 살을 먹게 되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지게 될 것이다. 바로 28장은 그런 저주의 내용들이 꽉 차 있어요. 사실 축복의 내용은 28장에서 1절에서 14절까지만 나옵니다. 1절에서 14절까지만 축복이고요. 저주는 15절부터 68절까지 이어져요. 그러니까 축복은 짧고 저주는 엄청나게 깁니다. 그리고 끔찍해요. 이걸 보면 사랑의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는 게 참 어렵죠. 축복은 짧고 저주는 너무 기니까, 그리고 끔찍하니까.
그래서 저주의 시작은 사실은 15절에 시작할 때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여 내가 오늘 너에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과 규례를 지켜 행하지 아니하면 이 모든 저주가 너에게 임하며 너에게 이를 것이니 무서운 저주가 너에게 임할 것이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지지 않으면 너희가 가나안에 도착해서 만드는 나라가 애굽과 똑같고 세상의 다른 나라와 하나도 구별 없이 그렇게 망가지고 약육강식의 세상이 되고 부익부 빈익빈의 이기적인 욕구들이 난무하는 세상이 된다면 바로 너희는 이런 끔찍한 일을 당할 것이다. 이 이야기는 결국 바꿔 말하면 너희를 하나님께서 지켜주지 아니하시겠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작은 나라들이 세상에서 당할 수 있는 일반적인 모든 화를 너희들이 그대로 다 당하고 세상의 풍파들을 하나도 거침없이 다 정면으로 맞이하게 될 것이다 라는 거죠. 병도 겪을 거고 재앙도 가난도 기근도 포로로 끌려가는 일까지 다 겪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들을 가나안에 심으시면서 하신 기대가 완전히 물거품으로 가신다면 이들이 다른 나라와 하나도 구별 없는 똑같은 나라, 약육강식의 나라가 된다면 결국 다른 나라들이 있게 되는 화와 고통을 이들도 똑같이 겪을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36절에 보면 너의 왕과 너와 네 조상들이 알지 못하는 나라로 다 끌고 가서 포로로 되어서 거기서 목석으로 만든 신들을 섬기고 거기서 그 민족들 가운데 비방과 속담과 놀림거리가 될 것이라. 결국 그 나라가 망해서 민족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다른 신을 섬겨야만 하고 섬기지 않으면 죽으니까 그러면서 그 나라에 가서 조롱거리가 될 것이다. 더 이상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 아니고 하나님의 소중한 보배로운 백성이 안 되고 못 되고 완전히 망가지는 백성이 될 것이다. 그래서 사실 복의 내용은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면 너희가 병도 고쳐줄 것이고 하나님이 너를 지켜줄 것이고 너를 번성케 하실 것이고 너희가 풍족한 땅의 소사를 먹게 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바가 있어요. 그거에 정반대의 일이 벌어지는 거죠. 39절부터 44절 보면 포도원을 신고 가꿔도 벌레가 먹을 거고 포도 따지도 못하고 포도주도 못 마시고 감람나무 있어도 열매가 떨어져서 그 기름을 바르지도 못할 거고 자녀를 낳아도 다 포로가 될 거고 네 모든 나무와 토지 소사는 다 메뚜기가 먹어버릴 거고 이방인은 점점 높아져서 네 머리가 되고 너는 꼬리가 될 거고 모든 게 없어져서 먹을 것도 없죠. 포도, 감람나무, 나무 열매, 소실 다 없고 재산도 없고 안전도 없고 명예도 없고 추락과 수치만 남는 거죠. 근데 오늘 이 대목이 굉장히 낯익어요. 포도, 감람나무, 나무의 소산이 아무것도 없게 될 것이다. 어디서 봤냐? 하박국 3장, 하박국 3장 17, 18절이에요. 하박국 3장 17, 18절. 비록 무화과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바로 오늘 신명기에서 말씀하는 저주가 임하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18절에 뭐라고 하죠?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게 충격적인 이야기예요. 사실 오늘 우리가 신명기만 읽으면 저주와 그 무서운 하나님을 만나게 되죠. 하지만 신명기의 저주를 실제로 당하게 되는 이 남유다의 선지자 하박국이 뭐라고 말하죠? 그러한 일이 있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이다. 이게 신명기의 저주가 저주로만 끝나지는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 아닐까요? 하나님이 오늘 저주 말씀을 하신다는 게 진짜 저주를 하고 너희는 이제 내 뜻대로 안 살았으니까 나 이제 너희를 모른 척할래. 세상에 악한 민족과 하나도 다를 바가 없으니까 너희는 나하고 이제 인연을 끊자. 이런 식의 이야기를 신명기에서 하고 계신 게 아니다라는 걸 우리는 하박국을 통해서 알게 되죠. 실제로 하박국서를 보게 되면 그 갈대아인들이 와서 남유다를 유린하게 될 것이다. 끔찍하게 도륙하게 될 것이다. 오늘 신명기에 나와 있는 그 일들이 하박국서에 실제로 기록돼요. 그리고 오늘 49절, 50절 보면 그 경우와 똑같은 말을 하고 있어요. 49, 50절 곧 여호와께서 멀리 땅끝에서 한 민족을 독수리가 날아오는 것 같이 너를 치러 오게 하시리니 갈대아인들이 독수리처럼 와서 너희를 도륙할 것이다. 그게 하박국서에 나와 있는 실제적인 내용이에요. 그래서 50절 그 용모가 흉악한 민족이라 노인을 살피지 아니하며 유아를 불쌍히 여기지 아니한다. 실제로 하박국이 이러한 예언을 듣게 되죠. 그리고 절망했다가 결국 하박국 3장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모든 게 신명기에 나올 대로 저주가 임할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게 하나님은 저주로 끝내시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신명기에 나와 있는 저주로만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이게 비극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선택하신 이들에게는 비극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알기에 믿기에 하박국은 다시 기뻐하고 하나님을 즐거워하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가 그걸 알잖아요. 십자가라는 비극으로 이야기가 끝나지 않고 반드시 부활의 이야기가 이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선지자들은 항상 이렇게 이야기해요. 이사야 54장 7, 8절. 이사야 54장 7, 8절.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내 얼굴을 너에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신명기의 저주가 결말이 아니라는 거죠. 예레미야 29장 10절 11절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 11절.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바벨론에서 70년이 차면 내가 너희를 돌보고 나의 선한 말을 너에게 성취하여 너희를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라. 신명기에서 포로로 끌려갔지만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거죠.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뜻, 신명기에 나와 있는 저주가 평안을 목적으로 한 것이지 재앙이 결말이 아니라는 것이죠. 한 이야기를 소개합니다. 주 70년 예루살렘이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멸망할 때 두 명의 랍비가 폐허가 된 예루살렘을 걷고 있었어요. 참담한 광경에 두 랍비의 마음이 착잡해지는 거죠. 그런데 한 랍비는 펑펑 울고 한 랍비는 웃더랍니다. 울던 랍비가 웃던 랍비에게 물었어요. 자네는 우리의 거룩한 도성 예루살렘이 이렇게 폐허가 됐는데 어찌 웃을 수가 있는가? 그러니까 웃던 랍비가 우는 랍비에게 물었습니다. 내가 오히려 자네에게 왜 우는지 묻고 싶네. 왜 우는가? 우는 랍비는 어이없다는 표정으로 말했어요. 예루살렘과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처참하게 무너졌네. 이제 다시 볼 수 없지 않는가? 하나님의 무서운 심판을 보며 어떻게 울지 않을 수가 있단 말인가? 그러자 웃고 있던 랍비가 결연한 표정으로 말했죠. 나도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확실하고 무서운지를 보고 있다네. 그러나 나는 이로 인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참되심을 또한 본다네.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멸망시키겠다라고 하셨고 그렇게 하셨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을 재건하시겠다고도 하셨네. 나는 그 말씀을 다 믿는 거라네. 그래서 나는 다시 세워질 아름다운 예루살렘을 기대하고 믿고 웃는 것일세. 비극의 상황 가운데 한 랍비는 울고 있고 한 랍비는 웃을 수 있죠. 왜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알기 때문이죠.
하나님이 비록 그들을 치셨으나 다시 싸매실 것이고 그들을 아프게 하셨으나 다시 그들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고 잠시 얼굴을 가렸으나 그 영원한 자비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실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이에요. 오늘 본문만 보면 저주가 너무 많은 것처럼 보여집니다. 하지만 성경은 절대로 그게 다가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설사 그들을 치셨어도 하나님은 그들을 도로 찾으실 것이고 그것이 하나님의 끊임없는 사랑, 하나님의 본성, 바로 하나님의 자비시기 때문입니다. 애초에 이들을 택하실 때 이들이 뛰어나고 도덕적이고 선량하고 의리가 있어서 택하셨습니까? 가장 엉망이었고 숫자도 작았고 별 볼 일도 없었고 불평도 많은 민족을 택하셨죠. 왜요? 사랑 때문에. 못났을 때 사랑 때문에 택하신 하나님이 이제 또 못났다고 해서 갑자기 더 이상 못 참겠다라고 버리시겠습니까? 아니죠. 사랑 때문에 시작하신 일은 하나님이 끝까지 사랑으로 이루십니다. 그게 결국 십자가에 아들을 보내시는 일까지 이어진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선한 길로 이끌어 그 길을 따라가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가운데 어려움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다시 부르시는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믿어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포기하시지 않습니다. 포기하시지 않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 가운데 어려움도 겪고 어려운 일들도 경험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더 이상 우리를 지켜주시지 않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의 결말이 아님을 오늘 말씀을 보면서 깨닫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자는 결코 결말이 비극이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만드시는 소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비극이 결국 하나님의 소망으로 이어지는 그날까지 믿음을 가지고 전진하며 하나님 품에 더 달려가 안길 수 있는 우리의 믿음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